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장의 말씀입니다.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 이렇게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12면입니다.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 잠언 1장 20절부터 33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지혜가 길거리에서 부르며 광장에서 소리를 높이며 시끄러운 길목에서 소리를 지르며 성문 어귀와 성중에서 그 소리를 발하여 이르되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그러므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자기 꾀에 배부르리라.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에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지혜로운 자의 삶, 지혜로운 자의 삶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잠언의 말씀을 읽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20절에 지혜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잠언에 나오는 지혜는 사람처럼 의인화되어서 등장하는데요. 사실은 이 지혜는 잠언 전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만을 놓고 한번 이 지혜에 대하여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우선 이 지혜가 소리를 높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장소가 어딘지를 보니까 길거리, 광장, 길목, 또 성문 어귀, 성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길거리, 또 성문 어귀, 이런 곳들은 다 당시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장소였습니다.
이런 장소들에서 이 지혜가 소리를 높여서 외치는데 무엇을 외치고 있느냐를 보니까요. 자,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22절 보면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라고 지금 지혜가 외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23절을 보니까요, 또 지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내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자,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라. 내가 나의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라. 자, 이 말씀을 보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요엘 2장의 말씀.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라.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라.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리라. 이 말씀을 볼 때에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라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떠오르죠. 그러니까 이 23절에서 지혜가 하는 말을 볼 때에 이 지혜는 누구를 가리키고 있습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리석다고, 거만하다고, 미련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참 지혜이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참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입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가 정말 지혜로운 자냐? 오늘 보면 마지막이죠. 33절을 보니까요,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라고 합니다. 평안히 살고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사는 것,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만이 이 땅 가운데서 누리는 축복이라는 것이죠. 재앙이 없이 안전할 것입니다. 평안할 것입니다. 반면에 지혜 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그 반대의 결과를 얻게 되겠죠. 자, 27절을 볼까요? 27절을 보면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근심과 슬픔이 임하리니. 자, 33절에 나오는 말씀과 완전히 반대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평안하겠고 재앙에 두려움이 없을 거라고 말했는데 27절에 보니까 그렇지 못한 자들은요, 근심과 슬픔이 임할 것이라고 합니다. 평안이 아니라 근심과 슬픔이 임하죠.
그리고 재앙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자, 광풍같이 임한다는 말은 뭡니까? 갑자기 아주 강하게 재앙의 두려움이 임한다는 것이죠. 또 재앙이 폭풍같이, 재앙에 대한 두려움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재앙이 폭풍같이 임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혀 안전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평안히 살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근심과 걱정과 슬픔 속에 살기 원하십니까? 재앙의 두려움 속에서 안전하지 않게 늘 두려워하며 살기 원하십니까? 아니면 평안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 누구나 그렇게 대답하겠죠. 나는 평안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나는 재앙에 대한 두려움 없이 안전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누구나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떻습니까? 실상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재앙 속에, 두려움 속에, 근심 속에 살아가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시는 말씀에 주목을 해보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서 세 가지의 말로 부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우리가 22절 보니까요, 하나님이 그들을 세 가지의 말로 부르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들을 어리석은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 자, 여기서 어리석은 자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인 이 페타임은요, 이 페티라는 원형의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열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열다, 즉 이 마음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마음이 어디에 열려 있느냐? 세상의 소리, 세상의 유혹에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세상의 소리와 유혹에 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여러분의 귀를 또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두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소리, 세상의 유혹에 여러분의 마음을 열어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조심해야 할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남들 다 한다라는 것입니다. 남들 다 한다. 내가 보니까 사람들 다 하더라. 그러니 나도 해야 된다. 나도 그것을 받아들여야 된다. 내가 들으니까 남들 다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나도 그것을 해야 한다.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남들 다 하더라는 이 말을 늘 경계해야 됩니다. 물론 다른 사람들이 다 하는 것 그만큼 검증되었다라는 말로 들릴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일에 대해서 전혀 깊이 생각해 보지 않고 심사숙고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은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지 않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는 것, 그것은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수의 소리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 우리는 그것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는 오늘도 우리를 향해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거만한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거만한 자들. 자, 거만한 자들이라고 이 번역되어 있는 이 히브리어 원형은요, 이 루츠라는 단어인데요. 원래는 외국어로 말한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 말이 어떤 이 모습을 이렇게 형상한 거냐면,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외국어를 말할 때 자연스럽게 유창하게 말하지 않고 더듬더듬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더듬거리는 말로 상대방을 조롱하고 비웃는 그 모습을 형상하는 단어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권면과 충고를 우습게 여기고 자기만 옳다라고 여기면서 남을 조롱하고 폄하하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지도 않는 말을 자랑스럽게 내뱉는 것을 이 외국어를 더듬거리는 그런 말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사람이 하는 권면 잘 받아들이십니까? 누군가에게 나에게 충고를 하면 혹여나 내가 더 잘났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충고를 우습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속으로 너나 잘해라 이렇게 조롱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놀라운 것은 거만한 자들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그 거만을 기뻐한다라고 합니다. 거만을 기뻐한다. 자기가 잘났다라고 생각하면서 상대방을 비웃는 그 행위를 스스로 기쁨으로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죄책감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상대방을 조롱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뭐라 말씀하시죠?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권면하고 충고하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오늘 본문에서 지혜가 어디에서 외치고 있죠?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성문 어귀에서 소리를 외치고 있는 것을 보면 지혜는 우리의 가장 일상적인 공간에서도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훈련 과정을 통해서, 또는 목회자나 리더를 통해서, 또한 나의 가족들을 통해서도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거만한 모습을 버려야 하는 것이죠. 비웃는 태도, 조롱하는 태도가 아니라 겸손하게 그 책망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어긋난 모습, 우리의 잘못된 그 길로부터 돌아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미련한 자들이라고 하나님 부르고 계시죠. 이 미련한 자들이라고 우리말로 번역된 이 히브리어 단어는요, 이 캐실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어떤 단어에서 유래됐냐면 카살이라는 단어에서 유래됐습니다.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살찌다, 또 뚱뚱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정신적으로 살찐 사람, 비대하고 우매한 사람, 영적으로 비대한 사람, 즉 영적 비만에 걸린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느냐? 영적 비만에 걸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건강하게 살을 찌운 것이 아니라 우매한 모습으로 영적 비만에 걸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이러한 모습을 가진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엘리 제사장 아닙니까? 사무엘상 4장에 보면요, 이 엘리 제사장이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엘리가 어떻게 죽냐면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죽습니다. 그런데 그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사무엘상 4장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자, 그 다음에 이 죽은 이유가요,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다 라고 합니다. 비대한 까닭이라. 여기서 비대하다라는 이 말은 1차적으로는 이 엘리가 진짜 육체적으로 비대한 것을 말하기도 하지만 이것은 엘리의 영적 비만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영적 비만에 걸린 엘리 제사장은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했습니다. 어린 사무엘에게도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이 엘리에게는 들리지 않았죠. 왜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냐? 비대했기 때문입니다. 영적 비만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던 것이죠. 거만한 자들이 아니라 이렇게 미련한 자들, 이 미련한 자들, 영적으로 살찐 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합니다. 지식을 미워한다는 말하죠. 지식을 미워한다, 즉 거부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인 비만에 걸리면 자기 생각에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미워한다, 즉 거부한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영적 비대함, 영적 비만에 걸려있지는 않습니까? 나 스스로 잘나서, 나 스스로 영적으로 비대하게 살이 쪄서 정작 건강한 하나님의 말씀은 먹지 않고 건강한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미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그들을 향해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삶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리석은 자, 거만한 자, 미련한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귀를 기울이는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참 은혜를 누리며 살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은혜와 축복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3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이와 같은 축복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